대통령 얘기를 좀 하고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 어제 검찰 특별수사본부에서 대통령을 구속 기소를 했습니다.
네네.
현직 대통령의 구속 기소는 처음인데요.
네.
어떻게 좀 보셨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뭘 또 쓰신 게 있으세요? 예.
검찰은 제목은 검찰에 대한 실망과 미래에 대한 기대라는 제목입니다.
예. 선생님 쓰신 건가요?
아니요, 일단 말씀드릴게요. 윤 대통령을 구속 기소하는 것을 하는 검찰을 보고 선배 검사로서 실망과 부끄러움을 금할 길이 없다.
예, 예.
검찰은 수사 절차의 적법성을 확보하고 피해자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 출연한 공익적 수사 지휘기관입니다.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 여부, 체포와 구속영장의 적법성 등 여러 가지 문제에도 불구하고 공수처가 송부해온 그대로 구속 기소한 검찰이 자기의 존재의 가치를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면 훗날 불법 수사에 관여했던 사람들은 반드시 응분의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예.
뭔지 아십니까?
누가 쓰신 글일까요?
바로 전 중앙지검장, 성함이 유창종 전 중앙지검장께서 그 구속 결정한 걸 보고 너무나 안타까워서 후배 검찰들에게 이러면 안 된다에 대해서 지적한 겁니다.
예. 네. 네. 지금 뭐 검찰, 뭐 법조계 내부에서도 의견은 조금 분분한 것 같은데 그 말로 좀 대신하시겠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되겠지요?
네. 네.
예. 마지막 질문으로요. 마지막은 아니면 한 2개 정도 남았는데요.
네.
일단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갑자기 좀 정치권에서 목소리를 내시고 호응을 하는, 뭐 원래도 이제 젊은 층의 지지를 많이 받으시는 일타 강사이시지만 2030의 응원을 많이 받고 계셔서 혹시 이러다 정치하시는 거 아니야?
네. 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좀 일찌감치 뭐 정치 뜻 없다, 대선 출마 뭐 이런 얘기 뭐 그런 생각 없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실제로 현실 정치는 관심 없으세요?
네, 저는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같은 선출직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2030 세대들을 위해서 제가 욕먹으면서도 오죽하면 전한길이 나왔겠냐 해서 진실을 알려주고자 하는 일이고 이것을 향후 이 일을 계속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국민 2030 세대 이것이 올바른 길이다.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될 바른 길이다. 이 아젠다를 제시해주고 그런 것에 대해 이끌어가는 선생으로서 역할을 할 겁니다.
예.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꿈에라도 거짓말하지 마라고 했듯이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면 거짓말해야 되겠지만 저는 이익을 얻고자 한 게 없습니다.
예.
손해봐가면서도 청년들을 위해서 내 가르친 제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알려주고 올바른 판단하는데 도움을 주고 싶은 그런 야망이 있습니다.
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요.
네.
대통령의 어떤 탄핵 소추 이후에 보수 지지세가 결집이 되면서 정당 지지율도 올라가고 대선 주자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이재명 대표랑 붙었을 때 뭐 동률이 나오기도 하고 심지어 뭐 하여튼 접전을 벌이는 걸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전한길 강사님이 직접 정치는 안 한다고 하셨지만 지금 차기 주자로 거론되는 사람 중에 좀 눈여겨보는 후보가 있으실까요?
뭐 현재 당장 드러난 거는 뭐 우리 오세훈 시장이나 그 다음에 뭐 김문수, 그 다음에 또 원희룡, 또 그리고 뭐 지방 지자체장 중에서는 이철우 그 지사도 경북지사도 있어요.
예.
그래서 있고 그 외에 아직은 덜 드러나다 생각, 더 많아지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모여가 나중에 경선에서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사람이 후보되면 좋겠고 또 제3의 후보가 나오셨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 나올 때도 지지율 5% 2%밖에 안 됐어요. 하지만 국민들이 알고 난 뒤에 야 이거다!
예.
우리 지도자는 해서 노무현 그 당시에 열풍이 일어난 것처럼 저는 더 젊은 또 지도자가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예.
2030 세대들에게 바로 이런 21세기형 합리적이고 실리적이고 첨단 디지털 대한민국의 새로운 아젠다를 제시하는 이런 지도자가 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너무 짧아서 다음에 다시 한번 모셔야 될 것 같은데 연휴 기간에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오늘 감사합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